우리는 가끔 체중계에 올라가 몸무게를 잰다. 그 다음 생각한다. 달에서 쟀으면 덜 나갔을 텐데. 과연 진짜 달에서는 몸무게가 줄어들까? 지구에서는 모든 물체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다. 낙엽도 떨어지고 물도 떨어지며 사람도 아래로 떨어진다. 이것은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 존재하기 때문인데 이 힘이 바로 중력이다. 중력. 천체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 중력의 방향은 천체의 중심 방향. 여기서 천체는 별, 행성, 달 등을 말한다. 심지어 지구와 달 사이에도 서로 끌어당기는 힘, 즉 중력이 작용하고 있다. 이 중력으로 인해 달이 도망가지 못하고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것이다. 지구에서 별똥별이 보이는 것과 지구로 운석이 떨어지는 것은 지구 중력에 의해 우주의 암석들이 끌려오기 때문이다. 여태까지 중력에 대한 이야기를 한 이유는 무게와 관련이 있기 때문이다. 무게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말한다. 단위는 뉴턴을 사용하는데 여기서 뉴턴은 힘의 단위로 우리가 잘 아는 영국의 물리학자 뉴턴을 기념하여 붙여졌다. 유명한 일화에서 뉴턴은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맛있겠다라고 생각하기보다 사과는 왜 아래로 떨어질까라고 생각한 대단한 사람이다. 아무튼 무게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이 클수록 커지는 것이다. 보통 무게는 용수철 저울을 사용해 측정하는데 용수철 저울에 더 중력이 크게 작용하는 물체를 매달수록 무게는 더 크게 나간다. 무게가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니까 여기서 중력이 더 작게 작용하는 곳으로 가면 어떨까라고 생각할 수 있다. 실제로 아주 높은 산에 갔을 때 중력이 미미하게 더 작게 작용하여 무게가 덜 나갈 수도 있다. 그리고 달에서 중력은 지구 중력의 6분의 1 크기이기 때문에 지구에서 측정한 무게의 6분의 1 한 만큼의 무게가 달에서 측정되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우주복의 무게는 120kg까지 나간다고 한다. 이 우주복을 입고 달에서 걸을 수 있는 것은 중력이 작아졌기 때문이다. 무게는 장소에 따라 변하지만 장소에 따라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 바로 물체의 고유한 양이다. 바로 질량이 물체의 고유한 양인데 단위는 킬로그램이다. 우리가 보통 몸무게를 말할 때 쓰는 단위는 질량의 단위이다. 질량은 물체의 고유한 양을 나타내는 것이므로 장소에 따라 변하지 않고 일정하다. 질량의 측정은 윗접시 저울과 추를 사용하여 평행을 맞추며 측정한다. 지구에서 질량이 1kg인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약 9.8N. 질량이 1kg이면 무게로는 9.8N인 것이다.
여기서 중력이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던 것들이 반대로 떠오르기 시작하고 사람의 몸도 뜨기 시작할 것이다. 몸이 떠오르면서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이제 어느 쪽이 위쪽인지 느끼질 못하고 구역질과 구토 증상이 나타난다. 실제로 우주비행사들이 우주에 가면 구역질을 느낀다고 한다. 마치 거꾸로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날 수도 있다. 그리고 중력이 있을 때는 가만히 있는 것조차 중력을 이겨내는 운동을 하는 것인데, 중력이 없어지면서 이러한 운동이 없어지므로 근육과 뼈가 약해지기 시작한다. 또한 혈압이 상승하여 혈관 및 얼굴도 부어오를 것이다. 그런데 물건과 사람만 떠오르는 것이 아니다. 물과 공기도 떠오르기 시작한다. 물과 공기 또한 중력의 힘으로 지구에 존재할 수 있었지만 중력이 없어진다면 물과 공기가 사라지고 사람이 살 수 없는 지구가 된다. 짐작했을지 모르지만 땅마저도 날아가기 시작할 것이다. 결국은 지구 전체가 산산조각 나서 모든 것이 우주로 흩어지게 된다. 이렇게 중력이 없어진다면 너무나도 끔찍할 것이다. 다행히 중력이 없어질 일은 없을 것이고 우리는 계속해서 땅을 걸을 수 있을 것이다.